이 세상 위에 내가 있고 나를 사랑해주는 나의 사람들과 나의 길을 가고 싶어 가고 싶어. 많이 힘들고 외로웠지.
하고 있지만 아마 오늘 이 한 시간여 남짓한 출판 기념회 시간 동안 이원호 변호사의 진면목을 여러분과 함께 감상을 하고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내빈 소개할 때 중요한 분이 한번 빠진 것 같아서 제가 좀 소개를 하고 제 인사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
네.
우리 최현덕 부시장님 계십니까?
아까 인사하고 오셨는데 최현덕 전 부시장님, 예, 다녀가신 걸로 고맙습니다.
가셨습니까? 예, 아까 와서 응원의 메시지를 주고 가셨습니다. 우리 최현덕 부시장님 위해서 박수 한번 주십시오.
예, 고맙습니다.
오늘 저녁은 제가 밥을 안 먹어도 배가 부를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반갑습니다. 환영합니다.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
이원호 변호사의 새들을 태우고 바람이 난다 어, 시집 출판기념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에, 원호 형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이런 출판 기념회를 가지게 된 것을 그 축하드리겠습니다. 어, 앞으로 이 출판 기념회를 계기로 해서 그 한국 사회에 보다 나은 정치를 어, 위해서 힘써 주시기를 어, 부탁드리겠습니다. 뭐 원호 형은 뭐 잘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어, 안녕하세요, 변호사님. 저 목사님을 통해서 변호사님을 알게 됐는데 너무나 축하드리고요. 또 앞으로 나라 일을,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해 주시는 변호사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